강해성경말씀듣기 요한계시록 13장 바다와 땅의 두 짐승의 환상. 구속사적 개관. 본장은 넓게는 현 우주와 역사의 결정적 종말이 최종 도래하기 직전에 말세에 있을 상당 기간의 범우주적 대환란에 대한 일련의 묵시들, 즉 또한 본장은 좁게는 제12에서 14장에 걸쳐 이어지는 제4에서 18장 사이에 말세의 대환란에 대한 묵시 기록 사이에 삽입된 총 7개의 삽경 중 넷째에서 여섯째까지의 삽경을 연속적으로 보도한 일련 기사의 연속 부분이다. 이러한 문맥하에 본장은 제5삽경으로서 전장에 나온 붉은 용, 곧 사단과 함께 악령들의 2대 세력을 이루는 각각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이제 붉은 용과 함께 교회를 향하여 최후의 대핍박을 시도하는 환상을 기록하고 있다. 이러한 본장의 환상은 전장의 여인과 그 아들에 대한 붉은 용의 핍박의 환상과 상호 연속된 것으로서 앞서 11장 1에서 13절에 기록되었던 7년 대환란의 묵시를 보다 심화한 묵시이다. 즉 전장은 교회를 향한 사단의 무리들의 전 3년 반의 핍박을, 그리고 본장은 사단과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총동원되어 교회를 후 3년 반 동안 더욱 혹독히 핍박하는 양상을 각각 보도하고 있다. 이 같은 본장의 내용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뉜다. 전반부 1에서 10절은 하나님에게 최후 최대의 반역을 시도하는 사단의 최고 하수인으로 말세에 등장하여 온 세상을 지배하며 교회에게 대핍박을 강할 원흉인 적그리스도의 위용과 온 세상에 대한 정치적, 군사적, 종교적 패권 장악, 그리고 심지어는 그가 물리적 힘만으로 볼 때에는 교회에 대해서조차 잠시 승리를 차지할 것 등이 기묘하고 장대한 묵시를 통해 제시된다.
다음 후반부 11에서 18절은 그 역시 말세에 등장할 사단의 하수인으로서 특히 종교적 측면에서 적그리스도를 비랄 거짓 선지자, 즉 여호와 신앙과 그리스도의 구속의 진리에 근거한 기독교 복음이 아닌 거짓 신앙을 조장하여 적그리스도 나아가 사단 숭배를 각종 이적과 폭력을 행사하여 말세의 군중들이 받아들이게 함으로써 사단과 패권을 공고히 하고 나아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의 근거를 삼으려고 시도하는 특이한 거짓 종교인의 등장과 사역, 그리고 적그리스도의 정체에 대한 이해의 단서인 소위 666의 비밀을 보여주고 있다. 666이 의미하는 바에 대해서는 본장 18절에 주석과 자료노트 짐승의 수 666을 참조하라. 이처럼 말세의 대환란에 대한 묵시의 제5삽경으로서 말세의 대환란을 야기시킬 주역들과 그들이 정치, 종교적 패권을 장악하고 교회를 핍박할 양상에 대하여 또한 그 환란의 강도에 대하여 가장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본장은 말세의 대환란에 대한 일련의 묵시가 전반적으로 가진 여러 구속사적 의의 중에서도 직접적으로는 특히 다음 두 가지 사실에 대한 구속사적 각성을 촉구하고 있다. 첫째, 말세에 이르러 실로 모든 인생은 모든 성도도 인간의 힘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환란이 도래할 것이 피할 수 없는 사실인 바 성도는 늘 깨어 근신해야 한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 히브리서 12장 25절. 둘째, 말세에 이르렀을 때 놀라운 위엄과 감복할 만한 이적을 동원하여 지구는 물론 범우주적 패권을 장악할 것이나 기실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을 시도하는 사단의 무리들로서 말세의 대환란과 혼란의 원흉이 될 적그리스도에 대하여 좁게는 종말론적 관점에서 넓게는 전 구속사적 지평에서 그 실체를 올바로 직시해야 한다. 그럴 때만이 우리 성도가 그들이 잠시 행할 위력과 핍박에 굴복하지 않고 소극적으로 인내하며 적극적으로는 하나님과 교회의 이름으로 그들과 최후의 순간까지 싸우다 상하거나 심지어는 죽는 것이 오히려 잠시 후 영원한 구원과 승리를 가져다 줄 것을 확신하며 전진하는 구속사적 신념과 용기를 가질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오늘 요한계시록 13장 말씀을 낭독하여 읽는 자 듣는 자 모두에게 우리가 지금 어떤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어느 때에 살아가고 있는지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주께서 저희들에게 말씀을 들으며 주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들이 무엇인지를 알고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듣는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또 주께서 저희들에게 이 마지막 때에 무엇을 알게 해주시는지 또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 13장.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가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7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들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16절. 그가 가난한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18절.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18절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짐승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할렐루야.